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가을이 울긋불긋 예쁘게 단풍 들었습니다. 겨울이 잠깐 놀러 온 듯합니다. 너무 춥죠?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17강 시 제목과 시인 이름 낭송법 시작하겠습니다. 시 낭송을 할 때 처음 듣는 사람들은 감정이 백지 상태입니다. 처음에서 감정을 쌓아 올려 가야지만 듣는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습니다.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 제목과 시인 이름은 너무 감정을 넣지 않는 우리들이 말할 때의 톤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말할 때의 속도가 조금 빠른 분들은 천천히 표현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런 것을 기본으로 오늘 시인 이름 그리고 시 제목 낭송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시 제목은 시 낭송의 첫 시작입니다. 출발입니다. 제목을 하기 전에 마음을 충분히 가다듬고 그 시에 푹 빠져서 시의 정서를 불러온 다음에 시 제목을 표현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급하게 들어가면 전체 시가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시 제목을 말을 하는데 조금 천천히, 그리고 내가 말할 때의 톤, 미정도가 좋겠죠. 물론 레나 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 비장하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자화상 이렇게요. 물론 틀리진 않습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들이 아이 무서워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자화상 하고 거의 울듯이 나는 이 시를 울면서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감정을 처음에서 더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감정을 다 보여준 거예요. 그럼 재미가 없죠. 듣는 사람들이 무엇이 나올까 기대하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나는 이미 울면서 낭송하기로 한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제목은 천천히 담담하게 인사를 하듯이, 처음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악수를 하듯이 정감 있게 표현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목의 끝부분 상, 자화상, 상승조 살짝 올라간 듯이 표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시를 시작합니다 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요. 물론 평탄조도 좋습니다. 같은 높이로 쭉 밀어서 하는 거, 자화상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 평탄조나 상승조에 대한 이야기는 제 강의 10강 어미 처리에서 자세히 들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 제목을 말하기 전에 그 시에 대한 시인의 배경이나 그리고 내가 멈춘 장면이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시낭송을 하면 듣는 사람들이 훨씬 더 감동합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그런 것을 해설로 처리하시면 듣는 사람들이 훨씬 이해하기 쉽고 감동도 10배는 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험입니다. 두 번째 시인 이름 낭송법입니다. 시인 이름은 시의 제목과 조금 다르게 표현해야 됩니다. 시 제목을 천천히 한 미 정도로 하셨다면 시인 이름은 조금 빨리 레 정도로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시의 제목과 시인 이름 사이에는 두 호흡에서 세 호흡 정도 간격을 두셔야지만 됩니다. 붙여서 하는 경우에 그것을 모두 제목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화상 서정주. 의외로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요즘 대회가 많아서 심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자, 화, 상, 서, 정, 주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보았습니다. 자화상, 서정주 이런 식으로 톤을 다르게 그리고 간격을 띄어서 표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더 좋은 방법도 있겠죠. 그런데 보통은 이렇게 표현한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시 제목과 시인 이름 낭송법 공부했습니다. 여러분은 훨씬 저보다 잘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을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 가을 빨갛게 노랗게 익어서 열매로 다시 태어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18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